십자가 여행에서 중요한 것은 십자가가 상당히 불편한 도구이며 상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 봅습니다. 십자가를 편하게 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십자가를 편하게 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십자가의 무게가 30kg 이상 되니까요. 예수님이 지은 십자가가 이렇게 가로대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걸 지고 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십자가는 원래 편안하게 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목적은 죄인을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목적은 죄인을 고통스럽게 하고 결국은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맨다, 좀 더 다른 의미죠. 십자가를 진다, 그것은 편안한 것이 아닙니다. 하여튼 십자가는 어디로 매나 어떻게 매나 불편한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상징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입니다. 믿습니까? 그거예요. 이 십자가를 메고서요, 이 약속받은 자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녀들에게 있어서 도대체 고난이라는 게 무엇인가? 어떤 것인가?
과연 예수님을 제대로 따랐는데 고난이 왔어요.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데 고난이 왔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사는데 왜 고난이 오냐고. 네가 예수님을 잘못 믿었기 때문에 고난이 오는 것이 아니냐고. 욥의 세 친구가 욥이 고난을 받을 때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 따라 사는데 이 현실이 만사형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고난이 옵니다. 이상하지요. 그 혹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조롱하는 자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그러려면 뭐라고 예수님을 믿냐? 고난 받으려면은 뭐라고 예수님을 믿냐? 생각해 보니까 또 그런 거예요. 그래, 우리가 예수님 믿는 목적, 이유가 뭐지? 행복하려고? 잘 살려고? 부자 되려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믿는 거하고 우상숭배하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나를 위해 믿고 따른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산다라는 겁니다. 그 목적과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믿음 생활과 고난의 삶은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 가운데에 그 고난의 길이라는 것은 고스란히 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그래도 예수님 믿고 살겠습니까? 그래도 십자가 여행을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아멘 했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아마 눈을 탁 감아버리고 못 본 채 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 같으면 아마 안 그런 척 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여러분은 왜 아멘이라고 했나요? 그 비밀의 삶이 오늘 아브라함의 삶에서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을 보면서 아브라함 하면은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대표적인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다 알 거예요. 아니, 알게 뭡니까? 암기하고 있을 겁니다. 뭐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대표적인 축복의 말씀이 있어요. 맞아요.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 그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할지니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 축복의 말씀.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의 말씀과 함께 아브라함이 정말 고향과 친척 본토집을 떠나서 이제 순례자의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삶을 삽니다. 거기서 그의 아내 사래, 그렇죠? 사라가 동행을 하고 조카도 동행을 합니다. 그 아브라함의 일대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크게 두 개로 나누는데, 하나는 자손의 축복이요, 하나는 땅의 축복입니다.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자손의 축복, 이삭이었죠. 그거를 받고 그걸 유지하고 그걸 양육하고 약속의 자녀로 키우는데 여간 고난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는데 그 이삭으로 시험을 받지 않습니까? 물론 거기서 아브라함이 온전히 순종함으로 그 극복되어졌죠, 고난이. 그런데 아직 자손의 축복은 이렇게 해서 확인됐고 받았지만은 땅의 축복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아브라함이 땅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사라가 죽은 거예요.
지금까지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함께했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함께했던 사라가 향년 127세로 죽었습니다. 성경은 이 족장의 죽음에 대해서 나이를 생생하게 밝히고 있죠. 그런데 족장 부인에 대해서 죽음을 표현할 때 나이까지 이야기한 적은 이 사라가 처음이자 끝이에요. 그러니 이 사라의 죽음이 어느 정도인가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대단하지요. 이렇게 중요한 사라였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죽은 거예요. 아직 아브라함의 꿈은, 아직 아브라함의 축복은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이 사라의 죽음이 아브라함 개인의 아픔, 슬픔, 그런데 더 큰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그 땅의 축복, 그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큰 문제가 된 겁니다. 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가? 이 사라가 죽은 땅은 고향 땅도 아니고 전혀 상관없는 헤브론, 헷 족속의 땅입니다. 노아의 둘째 아들의 가계에서 일어난 그 족속들이 사는 땅이었어요. 그러니 이 시신을, 이 사랑하는 아내의 이 죽음을 기념하고 장사해야 되는데 장사를 치를 수 있는 땅이 없는 겁니다. 이 사라의 죽음을 통해서 새롭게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 이 사라의 죽음 애통과 고통을 통해서 새롭게 깨닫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구나. 아, 하나님의 주신 이 축복이 아직도 이게 되지 않았구나. 이런 위기가 확 찾아오는 겁니다. 슬픔과 위기, 고난과 위기가 쫙 붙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잖아요. 그냥 신앙의 위기, 믿음의 위기지요. 신앙의 위기, 믿음의 위기가 같이 오는 거예요. 사라의 역할이 뭐였습니까? 아브라함의 전부였습니다. 사라의 역할이 뭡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을 낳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게 딱 죽은 겁니다. 딱 단절이 된 겁니다. 아브라함의 꿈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살아있지만 사라와 함께 그 꿈이 죽어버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직 땅의 축복을 받지도 못했는데 사라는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고통, 슬픔, 애통이 있지만은 더 소름 끼치도록 두려운 건 뭐냐면 아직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할 때에 우리 그런 두려움이 있죠. 나는 아직 기도응답을 받지 못했어. 나는 아직 내 기도하는 가운데 이러한 삶의 꿈들이 하나님 앞에서 축복으로 받지 못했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서 한번 휘청하지요. 그리고서 한번 방향을 확 바꿔버릴 때가 있죠. 아브라함이 그럴 때가 몇 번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기로 했는데 고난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 순례의 길, 하나님이 이제 복 주실 거야 하면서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떠나 말씀하는 그 장소 순례자의 길을 걸을 때에 만사형통하게 해주실 줄 알았거든요. 만사형통. 그런데 가뭄이 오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힘들어져. 애굽이 이 노아가 아니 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발을 틉니다. 방향을. 거기서 사라의 고통이 심해질 뻔했죠. 하나님의 그 약속의 자녀의 꿈이 무산될 뻔했어요. 이때에 하나님이 강권적인 개입이 있어서 살아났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그 이삭의 약속이 다 물거품 될 뻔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작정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였어요. 우리의 삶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또 이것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 자손에 대한 약속, 아브라함이 한 일은 거의 없습니다. 출생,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거듭남, 이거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그런데 자기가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종이었던 다메섹을 양자 삼습니다. 앞으로 나는 후손이 없으니까 이 모든 걸, 이 하나님의 축복을 다메섹 내 종 양자에게 줘야 되겠어. 이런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례자의 길을 걷는데 다른 생각으로 방향을 또 틀어요. 하다 하다 한다니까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습니다. 이스마엘. 그런데 이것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출생이 아닙니다. 자기가 이 출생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지만 훗날 이 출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과 상당한 충돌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해서 후손을, 출생을 만들려고 하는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차근차근 그 고난 가운데서 이루는데 문제는 이제 사라가 죽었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그 꿈을 어떻게 또다시 이루느냐. 어떤 꿈? 땅을 얻는 거. 아무것도. 오늘 이 23장에서 헷족속과 이야기하는 데에 아브라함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나그네의 거류민입니다. 난 나그네요. 난 거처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거처가 없었어요.
정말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았는데 만사형통이라는 게 없습니다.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기도를 보면요, 우리 이런 게, 하나님 이 고난을 피해가게 해주세요. 이 고난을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도 사실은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이 잔을, 이 고난의 잔을 피해갈 수 없습니까, 아버지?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가야 돼요. 뭡니까? 겟세마네의 기도처럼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그 고난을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여러분, 고난을 피해가게 해서가 아니라 고난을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만사형통에서 속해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이 헷 족속의 땅, 이 헤브론, 거기에서 사라가 죽음을 생을 다하는 위기 속에서 어떻게든 사라를 매장하고 장사 지내야 될 텐데 땅이 없기 때문에 이때에 아브라함은 하나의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시도 하나를 합니다. 그게 뭐냐? 매장할 땅을 사는 거였어요. 땅이 없으니까. 구체적으로 에브론, 헷 족속 에브론이 소유했던 막벨라 굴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 주인과 만나는 협의하는 가운데에 가격을 매겨요. 400세겔, 은 400세겔. 엄청난 돈입니다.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는데도 은 50세겔이었거든요. 50세겔. 근데 이건 400세겔이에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그 막벨라 굴과 그에 속한 밭과 나무를 삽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것들을 하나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놀랍게도 발견하게 됩니다. 사라는 죽었지만 사라의 무덤을 사는 과정 속에서 드디어 합법적으로 아브라함의 땅의 소유에 대한 등기 등본이 작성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자손의 축복, 땅의 축복 가운데 지금 사라의 죽음, 사라의 무덤, 아브라함의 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약속 축복이, 땅이 소유가 되는 것이 시작된 겁니다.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하필 왜 하나님은 죽음의 그림자가 칙칙하게 짙어있는 무덤에서부터 그 약속을 확인시켜 주는 걸까요? 죽음, 죽음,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죽음, 어떻게 소망을 이룰 수 있습니까? 죽음, 어떻게 희망이 있습니까? 죽음, 어떻게 꿈을 이룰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라의 죽음, 사라의 무덤에서부터 다시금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을 또 시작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십자가, 다 사람들이 십자가는 꺼리는 것이었고 부정하게 여기는 것이었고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십자가는 확실하기 때문에. 무엇에 대하여? 죽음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죽음에서 새로운 생명을 다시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고로 여러분, 고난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고난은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의 시작입니다. 무덤, 십자가, 애통이요 고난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또다시 새롭게 죽음이 아니라 생명, 죽음이 아니라 구원, 죽음이 아니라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니 하나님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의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이 발걸음에 뒤돌아볼 때에 아, 고난이 많았어. 그러나 뒤돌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이 그때 그때 그때마다 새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새롭게 된 십자가의 축복을 다시 여러분 확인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네 가지 기도 제목 되는 것 같습니다. 첫째, 오늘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뽑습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기를 위로부터는 권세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대통령 잘 뽑을 수 있도록, 잘 뽑힐 수 있는 이 나라 되게 하옵소서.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아직 코로나19의 전염병이 있습니다. 우리의 성도 가운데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이런 가운데서도 믿음의 자녀들을 잘 길러내게 하옵소서. 믿음의 자녀, 말씀의 양육, 고난의 양육, 이 모든 것이 축복임을 알고 축복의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에 불난리가 났습니다. 산불이 났습니다. 주여, 바람이 잦아들게 하시고 하나님 이른비와 단비를 주시는 은혜, 봄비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순절 40일간의 십자가 여행을 잘 마칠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삼창하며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